평강을 기원합니다. 오늘부터 주 안에서 믿음을 선포라는 주제로 일곱 번에 걸쳐 말씀을 나누고자 합니다. 그 첫 번째 말씀을 묵상하며 이 귀한 말씀으로 하나님 앞에 나아갈 수 있음에 감사드립니다. 우리가 함께 나누고자 하는 말씀은 요한복음 사 장 이십삼 절과 이십사 절입니다. 예수님께서 사마리아 여인과 대화하시는 가운데 예배의 본질에 대해 말씀해 주시는 장면입니다. 하나님 안에서의 믿음 선포 첫 번째. 하나님께서 찾으시는 예배자, 바로 당신입니다. 아버지께 참되게 예배하는 자들은 영과 진리로 예배할 때가 오나니 곧 이때라. 아버지께서는 자기에게 이렇게 예배하는 자들을 찾으시느니라. 하나님은 영이시니 예배하는 자가 영과 진리로 예배할지니라. 요한복음 사 장 이십삼 절에서 이십사 절까지 말씀입니다. 예수님은 이 말씀을 통해 하나님 아버지께서 참되게 예배하는 자들을 찾고 계신다고 분명히 말씀하십니다. 그리고 그 참된 예배가 무엇인지 바로 영과 진리로 드리는 예배라고 가르쳐 주셨습니다. 우리는 오랫동안 신앙생활을 하면서 예배에 익숙해져 있습니다. 정해진 시간에 교회에 와서 자리에 앉고 찬송을 부르고 기도를 드리고 말씀을 듣는 이 모든 순서가 예배입니다. 하지만 예수님은 여기서 한 걸음 더 나아가 예배의 깊은 의미를 말씀하고 계십니다. 그렇다면 영과 진리로 드리는 예배는 구체적으로 무엇을 의미할까요? 첫째, 영으로 드리는 예배입니다. 영으로 드리는 예배는 우리의 마음과 중심을 다하여 드리는 예배입니다. 우리의 영혼이 하나님과 깊이 연결되어 하나님을 느끼고 반응하는 것입니다. 겉모습만 번지르르한 형식이 아니라 내면의 진실함으로 하나님 앞에 서는 것입니다. 우리의 삶의 무게에 지치고 힘들 때도 있고 걱정과 염려가 가득할 때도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 모든 것을 가지고 하나님 앞에 나아가 솔직한 마음으로 교제하는 것, 그것이 영으로 드리는 예배입니다. 우리의 감정과 의지와 그리고 생각까지 이 모든 것이 하나님을 향할 때 우리는 영으로 예배드리는 것입니다. 둘째, 진리로 드리는 예배입니다. 진리로 드리는 예배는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그리고 하나님의 말씀 위에서 드리는 예배입니다. 예수님은 내가 곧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니 나로 말미암지 않고는 아버지께로 올 자가 없느니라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우리가 누구를 예배하는지, 그분이 어떤 분이신지를 분명히 알고 예배드려야 합니다. 성경 말씀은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지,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지를 명확히 보여주시는 진리의 말씀입니다. 우리가 말씀을 통해 하나님을 바르게 알고 그 진리의 말씀에 순종하며 살아갈 때 우리의 예배는 더욱 진실한 예배가 될 것입니다. 우리의 삶의 경험과 연륜 속에서 하나님의 말씀이 더욱 깊이 깨달아지고 그 말씀이 우리 삶의 기준이 될 때 우리는 진리로 예배드리는 것입니다. 셋째, 삶으로 드리는 예배자입니다. 우리의 삶에는 기쁨과 감사만 있는 것이 아니라 때로는 고난과 시련도 있습니다. 하지만 그 모든 순간 속에서도 우리가 하나님을 향한 마음을 잃지 않고 말씀 안에서 바르게 반응하며 살아갈 때 우리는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예배자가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완벽함을 찾으시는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진심, 우리의 중심, 우리의 영혼과 삶 전체로 드리는 예배를 찾으십니다. 우리가 바로 하나님께서 이 시대에 찾으시는 그 예배자입니다. 이 사실을 기억하며 영과 진리로 드리는 참된 예배를 통해 하나님과 더욱 깊이 교제하는 복된 삶이 되시길 소망합니다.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거룩하여지고 성도라 부르심을 받은 자여, 하나님께서는 오늘 이 시간에도 영과 진리로 예배하는 당신을 찾고 계십니다. 우리의 예배는 주일 예배당 안에서 드리는 이 시간뿐만 아니라 우리의 일상 속에서도 계속되어야 합니다. 가정에서, 직장에서, 우리가 만나는 모든 사람과의 관계 속에서 하나님의 뜻대로 살아가고자 하는 우리의 모든 노력이 하나님이 받으시는 산 예배가 되기 때문입니다. 예수님 곧 오십니다. 아멘.